평화롭게 살던 커다란 바위산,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고 이제 은퇴를 준비하는데요. 언덕 위에 자리를 잡았지만 시끄러운 소리에 잠에서 깼을 땐 주변에 인간들이 살기 시작했고 아무도 없는 깊은 숲으로 들어가 다시 쉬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인간들에게 끌려가 맷돌이 되어버린 바위. 맷돌은 한순간도 쉬지 못하고 어지럽게 돌다가 군인들에게 끌려가서 포탄이 됩니다. 포탄은 바다에 가라앉고 물에 떠내려가더니 닳아서 작은 조약돌이 돼버렸죠. 이번에는 진짜 휴식을 취하는가 싶었는데 용광로로 끌려가 녹여지더니 유리판이 되어 로켓에 실립니다. 그렇게 유리로 살아가다가 다른 행성에 추락해서야 드디어 본래의 모습을 찾습니다. 바위의 운명은 인간과 다르지 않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사람이 쉬지 못하는 진짜 이유는 바빠서가 아니다. 대부분 남이 시키는 일에 끌려다니느라 자기 삶을 살 시간이 없어서다. 회사에서 치이고, 집에서 치이고, 관계에서 치이고, 기대, 눈치에 치이고, 지치는 이유는 일이 많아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쓰인 시간이 거의 없기 때문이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내 삶은 어디 갔지? 이런 생각만 들 뿐이다. 고통의 순환에서 벗어나려면 내가 나를 어디에 쓸 것인지, 남이 나를 어디에 쓰려 하는지 그 둘을 구별해야 한다. 바위가 제자리에서 가장 평온했듯이 인간도 자기 삶에서 가장 편안하다. 나의 시간, 나의 에너지, 나의 하루는 남이 아니라 나를 위해 먼저 쓰여야 한다. 이 글은 책 쇼펜하우어 서재에서 훔친 인생 지혜 77선의 이야기입니다.